새로운 축복을 구함. 시 85편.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과거에 자비를 베푸셨던 하나님이 현재 진노하고 계시지만 미래에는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신 30장 5 34 5. 하나님은 심판하시더라도 그분이 하신 약속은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본편에 표현된 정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유대인의 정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고국에 돌아와서 감사하지만 포로기 이전의 영광에 비해 누추하기 그지없는 현실에 낙담합니다. 에스라 312 13 1. 하나님이 과거에 베푸신 자비의 회고 1-3. 남쪽 유다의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에 잡혀가서 포로로 살다가 고토에 돌아왔고 하나님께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2. 하나님이 현재 진노하고 계심에 대한 인정 4-7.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고토에 귀환한 백성이 성전을 건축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보다 각기 자기들의 집들을 짓기 바빴습니다. 우선 자신들의 생계부터 해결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흉작 때문에 그들이 우선순위를 그렇게 잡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논리를 뒤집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서 성전을 재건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성전을 재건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다른 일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그냥 두고만 보실 수 없었습니다. 악 15-11, 215-19. 3. 미래에 베푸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계시 8-13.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고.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내용은 에스겔 10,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 직전 패역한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그 영광을 거두셨습니다. 겔 8-11장. 에스겔 43장 1-4절에서 장차 올 왕국에서 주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십니다. 시 268 632 4 403-5 601-3 621-5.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분을 경외하는 자에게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백성은 버려진 사람들입니다. 바벨론 포로의 삶이 그런 것입니다. 그들의 저주가 자신들의 죄악 때문임을 알고 회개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화평으로 나타납니다. 거두셨던 영광을 다시 백성에게 머무르게 하시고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422. 하나님의 의와 화평 10-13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회개하고 돌아온 사람을 용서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화평을 이루십니다. 진정한 화평을 열어주셨습니다. 눅 214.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만이 구원의 복과 장차 도래할 그 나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 33-5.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화평의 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자비하신 목소리로 우리에게 화평하라 하십니다. 마 59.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의와 화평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